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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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한 대! 박스로 박스로 가! 그렇지! 내 박스로 막아줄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나요? 여러분들 오늘 이제 연휴 어제 끝났구나. 야, 벌써 목요일이네. 연휴 끝나고 하루 더 일하니까 벌써 금요일이야, 내일이면. 와, 10월이 진짜 연휴가 대박이긴 하다. 나도 학생 때는 진짜 이런 연휴가 진짜 항상 그리워졌는데. 곧 32살이라고요? 아, 32살. 근데 32살까지 괜찮거든? 솔직히 내가 느끼기에 33살까지도 괜찮아. 근데 34살부터는 이건 진짜 아저씨야. 못됐어. 어? 04년생인데 그냥 30 넘으면 씨 아재 느낌이라고? 아이, 근데 우리 아저씨들은 또 달라, 이 자식아. 니가 그건 04년생이니까 그렇지. 넌 나이 안 먹을 것 같아? 새끼야, 너 늙어봤어? 우린 어려봤다. <laughs> 나도 다 어렸을 때 있었어, 이 자식아. 어? 너도 고시야. 너 군대 갈 때 이 새끼야 전쟁 난다. 아트록스 top인 것 같은데? 요즘에 아트록스 근데 선혈 가나요? 아트록스? 드락사르 가나? 아직도? 어쨌든 근데 탱커가 많이 없으니까 이번 판은 신발이랑 비스켓 들겠습니다. 이게 좀 내가 지금 다시 생각을 한 게 상대가 좀 땡땡 하나 해가지고 체력 자극복을 들 때는 사파이어를 들지만 그게 아닐 때는 도란이 나은 것 같아. 어? 이게 맞네? 좋아요. 너도 은근히 아프지? 왜 자꾸 맞아주냐? 마나 관리가 상당히 잘 됐는데 지금? 상대 블루 쪽 와드나 해야겠다. 역버인가 보다. 지금 타이밍 살짝 조심해야 됩니다. QE 맞으면은 한 방에 그냥 딜교환 역전당하거든. 뭐야? 3레벨 찍었네. 아씨 뭐야? 와씨 딜교환 제대로 당했다 이거. 그거 계속 맞으면 아플 텐데? 아니 그거 계속 맞으면 아파요 선생님. 입니다. 지금 딜교환 그냥 개마르고 있죠? 이거 밀고 집 가도 됩니다. 집 안 가도 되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잡을 수도 있는데 잘하면. 어? 잠깐만, 스킬 이렇게 빠지면. 어? 잠깐만, 좆됐다 이거. 어? 우샤! <laughs> 멍충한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정말 귀여워. 이거 텔 안 타는 게 좋아. 이거 텔 타고 가도 박스 설계하기도 애매하고 해가지고 그냥 걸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 심지어 라인도 안 탔네. 최대한 이거 박스 쪽으로 얼려놓는 게 좋습니다. 이제부터 슬슬 빡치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평타 한 대 때려주고. <laughs> 촉! 이제 mana가 안 모자라다는 거야, 나는. 너 라인 밀고 집 가고 싶다는 거니? 너 손해 좀 보자. 너 대포 좀 녹여보자. 어? 잠깐만, 이거 EQ 조심해야 됩니다. 잠깐만. 야야야야! 어우, 위험했다, 이거. 너 손해 좀 보자, 이 자식아. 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씨, 아깝다, 이거. 어? <laughs> 귀여운 놈. W로 W를 막아버렸지. 촉! <laughs> 너 텔도 없잖아. 판테온이 오게 만든 다음에 도망을 가고 싶단 말이죠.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누구를 노리러, 어?
학살 중입니다.
아, 깝인데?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까비. 아씨, 점화까지 썼네. 야, 텔 안 썼기 때문에 또 여기서 게이득을 볼 수가 있죠. 방금 킬에다가 타워까지 먹었기 때문에 게이득. 그리고 이 라인까지 다 먹을 수 있다. 거의 천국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냥 완전 망했는데, 아트록스? <laughs> 우! 우후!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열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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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지. 띠껍지, 띠껍지, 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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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아픈데. 아, 얘 텔 타고 오겠다. 딱 보니까. 꼬라지로 오니까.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얘가 아마, 어? 텔을 안 타? 나도 집 간다 그러면? 나 리안들이 뽑으면 그만이야. 손해가 없어, 라인 손해가. CS 차이 겁나 많이 나죠?
제압되었.
이 자식 봐. 건방지네. 너 집에 편하게 못 갈 줄 알아. 너 집에 걸어가야 될 줄 알아. 너 일로 와. 너 손해 좀 보자. 너 일로 와. 너 집에 절대 못 가. 너 일로 와. <laughs> 아니, 너 집 안 가니?
학살적입니다.
이 자식 집을 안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너 어딨어? 어딨어? 여기까지. 깔끔하게 밀었다. 야, 이 새끼 죽여. 얘 노공 노플이야. 아까 내가 다 빼놨어. 죽여, 이 새끼. 갓나 새끼. 갓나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초! <laughs> 너 아까 풀 궁 다 빠졌잖아. 죽어야지. <coughs> <laughs> 야, 이제는 맞으면 바로 도망가 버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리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겠구나. 이하고. 어? 어? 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기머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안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어? 너 일로 와. 너 좀 맞자. 아니, 이속 존나 빠르네, 진짜. 미친놈들. <clears throat> 아, 뭐야, 뭔 발차기야, 저거. 손 좀 나자, 일로 와.
처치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펑!
야, 저 새끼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laughs> 멍충한 놈! <coughs> 바론 가, 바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 땅! 잘 가라! <laughs>
학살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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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케이, 아프지? <laughs> 아니, 딜 돌았는데? 잠시만! Stop it! 멈춰! 잉! 잉! <laughs> 궁 썼네? 어이요! <laughs> 드리블! 드리블이지, 이게! <laughs> 귀여운 놈, 일로 가면 어떡할 건데? <laughs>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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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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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봐, 이 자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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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효잇. <laughs> 잘 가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What does saying he's always say in the video? 귀여운 놈. <laughs> What does say? <laughs> 존나 웃기네. 그쵸. 그 상태도 체력차 극복 들면은 할만합니다. 그 상태는 초반 부분만 좀 잘 견디면은 할만해요. 그 상태는 가면 갈수록 내가 유리한 구도거든? 체력차 극복 때문에. 어씨, 눈치 깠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 <laughs> 귀여운 놈. 지금부터 이제 나는 mana가 하나도 안 보여. 이제부터 내가 이기거든. 이걸 때린다고? 아니네. 평타? 왜 그거나 먹고 떨어져라. 어? 새끼 봐라. 싸가지가 없네. 너 이 새끼야 그러다가 죽어. 피똥 싼다. 어씨, 이걸 눈치를 깠네. <laughs> 너 이 새끼 너 이제 곧 죽어. <laughs> 이거디 이거디 이거디. 열받았니? 혼자 왔니? 어어어. 오, 쉣. 따, 따, 따. 맛이 어때? 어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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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뭐 왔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진짜. Q! 그렇지! 다 죽여, 다 죽여! 아, 야, 이거 한 마리밖에 못 잡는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아, 분신낚시 진짜 야무졌는데. 어? 일로 와보실래요? 어? 어. 가짜인데? <laughs> 왜 가져가? 왜 가져가세요, 선생님? 그 가짜인데요. 귀여운 놈. 네, 한번 낚일만 했어. 어. 너 잘못이 아니야. 눈물 뚝 해. 그한테 너 잘못 없어. 넌 그냥 샤코의 신을 만나서 그렇게 된 걸 뿐이야. 어어, 깜짝이야. 어우씨. 어이, 뭐야, 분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야! 어어. 그렇지! 어. 자! 죽여! 맛이 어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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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한 대! 박스로 박스로 가! 그렇지! 내 박스로 막아줄게! <laughs> Fake left. 니가 fake left면 어쩔 건데? Yes, fake left! What? How? How? Yes, fake left! How? 니가 어쩔 건데? 야, 이거지. 딜량 압도적.